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백 명의 위인들. 마흔여덟 번째 위인. 미국의 첫 대통령, 조지 워싱턴. 위인 조지 워싱턴. 나라 미국. 시대 근세. 출생 천칠백삼십이 년, 사망 천칠백구십구 년. 직업 대통령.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한 이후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원래 살던 주민들을 쫓아내고 식민지로 삼았습니다. 그중 영국은 아메리카 대륙 중 동부 해안의 열세 개 지역을 다스렸습니다. 워싱턴의 집안은 증조할아버지 때 영국에서 미국 버지니아주로 건너와 정착해 살았지요. 군인이 된 워싱턴은 버지니아 군대에 소속되어 프렌치 인디언 전쟁에 참전했습니다. 지휘관으로서 전쟁을 이끌며 영국군의 장단점을 파악할 수 있었지요. 한편 영국이 열세 개 식민지에 자꾸만 세금을 늘리자 식민지 대표들은 영국과 전쟁을 치러 독립하기로 했습니다. 이때 전투 경험이 있는 워싱턴이 독립군의 대장으로 추대되었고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미국을 세우는 데 큰 공을 세운 워싱턴은 선거인들의 만장일치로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. 새로운 정부를 만들고 제도를 정비하며 한 나라가 사는 데 필요한 일을 차근차근 해나갔어요. 두 번의 임기를 마친 후에는 고향으로 돌아가 여생을 보냈습니다.